호광조합입니다. 피카스트로 아홉 쪽에 퀸 넣고, 자, 슈퍼 벌룬 세 개 넣어서 대포 자르고 대공포까지도 일단 잘라주고요. 그러면 퀸을 내려보내겠다는 거죠. 목소리 타워 라인 쪽으로. 목소리 타워가 밖에 나와있네. 아, 크로티아 꿀렀어요? 아, 역시 크로스로 해야 돼. 크로스 올려야 돼. 크로스. 자, 월부 벽 석궁방 열어주고 분노 멀팀패 잡으면서 가겠다는 거죠. 자, 클랜성 유닛 잡아주고 있습니다. 멀팀패 바로 타겟팅 잡고 클랜성 만나면 좋겠다. 자, 일렉트로 타이탄 나왔지만 분노받은 퀸 독마법만 제대로 깔아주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잡아줄 수 있고요. 자, 시즈 훈련소 들어갔다. 자, 시즈 훈련소는 열두 시 쪽으로 투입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거 시즈 아니면 이거 호강으로 홀을 잡으려고 하는 건가? 월부가 한 개 더 있긴 한데 더 이상 벽을 뚫진 않고요. 퀸이 벽을 칩니다. 호강하고 로챔하고 워든 다 들어갔습니다. 힐마법 깔아줬고요. 자, 벽을 치고 퀸이 이제 들어와서 스킬 쓰면 홀 잡을 수 있고요. 어, 무적을 썼어 이미. 홀 폭댐을 일단 피하고 독댐이 있는데 힐마법을 깔아서 갑니다. 바바킹은 바바킹 만났고 일단 모놀리스 올려주면서 분노를 호강 쪽에 또 깔아주고요. 아, 퀸 죽겠다. 퀸 죽었다. 이거 뭔가 약간 에라 다 때려놓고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약간 어? 긁으면서 그냥 지나가자, 뚫어버리겠다라는 공격인 것 같은데 호강 다 넣어갖고 퀸도 죽어서 깜파까지는 힘들어 보이죠? 자, 로챔 스킬 나갔고요. 어, 안돼 안돼. 지상 석궁도 있고 안돼 안돼. 챔하고 워든이 같이 죽을 것 같습니다. 자, 라바 몸빵 돼가지고 비행선 들어갑니다. 석궁방에 떨어지겠지? 아니네. 어, 맞네 맞네. 석궁방에 떨어지고 분노 투명을 바로 깔아줍니다. 독마법 타워가 독을 던지기 전에 투명으로 깔아줬고요. 가려서 진행하고 있어요. 투명 또 깔아주고 투석기 잡았고 석궁 잡으면서 퀸도 잡아낼 걸로 보이고요. 대공포까지 잡아줘야 되는데 잡았다 잡았다. 자, 그리고 이제 얼굴 유인해가지고 영파트 합니다. 지금 월브가 두 개 있거든요. 홀까지 정리하겠다는 설계로 보입니다. 지금 일렉트로 타이탄도 넣었죠? 얼걸도 있어. 얼걸도. 바바킹, 로챔까지 다 넣어서 이제 홀 잡아갈 거예요.
바바킹은 흘러가고 일렉트로 타이탄과 아처퀸은 안으로 들어갑니다. 월부 하나 더 들어가고 풀어줬고, 근데 로챔도 넣어야 되지 않겠니? 대포 쪽으로? 그치? 그리고 월부 이제 또 넣어야지. 헤드헌터부터 넣고 바바킹 스킬 쓰고 월부를 넣어줍니다. 월부가 홀방을 뚫어줬죠? 이제 퀸이 홀방으로 갈 수 있어. 그리고 이제 세 시 쪽으로, 네 시 쪽으로 라벌 돌립니다. 아, 모놀리스의 바바킹, 어, 일단 부활해가지고 아직 살아있어. 자, 토니, 아, 토니, 해골 트랩 나왔는데 퀸이 스킬 써서 빨리 홀 잡아야 되는데. 어, 됐다 됐다. 자, 스킬 쓰고 홀을 잡고 있고, 자, 이제 라벌 쪽에 무적 써서 가는데 퀸이 지금 스킬이 지금 어, 두 명. 어, 두 명 있네. 자, 이러면은 퀸이 멀티까지도 하나 더 잡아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열두 시 쪽도 추가 벌룬 넣어주고요. 퀸은 이제 모놀리스한테 걸려서 죽었지만 한 번 더 얼려주면서, 솔직히 모놀리스는 안 얼려도 되잖아. 한 번 더 얼려줍니다. 근데 멀티 임페 잡아야 되는데 잡았다 잡았다. 자, 이러면 이제 모놀리스만 잡으면 완파기 때문에 끝났다 끝났다. 뭐든 죽어도 괜찮아. 여기서 빨콩만 안 올라오면 돼. 모놀리스는 단일 방타라서 저렇게 많으면은, 개체수가 많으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자, 번개라벌입니다. 파란 물약 빨았어. 번개네. 번개 일진 써가지고 모놀리스하고 석궁을 잡아줍니다. 플린으로 정리하면서 얼골 몸빵 아처퀸 투입. 바바킹도 넣어줍니다. 일렉트로 타이탄도 넣고 안으로 들어간다. 로챔도 넣어줍니다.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쪽을 다 잡겠다는 거고. 전차가 또 선택이 돼 있어요. 전차. 헤드헌터 넣어서 용 잡으러 가고. 바바킹이 죽겠다. 아처퀸 못 잡고 로챔도 잡아야 되는데. 자, 로챔 스킬 쓰고요. 자, 얼굴 몸빵 때문에 퀸이 퀸을 잡긴 했는데, 자, 얼굴을 가려주고요. <laughs> 얼굴을 가리고, 아, 근데 얼굴 터졌다 중간에. 자, 근데 다행히 멀티 임페만 지금 퀸을 때리고 있어서 퀸이 버티고 있어. 오, 이러면은 스킬 썼을 때 로챔하고 멀티까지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멀티는 솔직히 못 잡아도 돼. 왜냐하면은 전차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차가 멀티 잡고 홀 잡으면 되거든요. 와, 이거 뭐야? 설계 미쳤다 이거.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전차가 벽을 뚫으면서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자, 멀티임페 잡고 터지면은 도둑고블린 나오겠죠? 아, 근데 멀티임페를 못 잡았다. 아, 토네이도 트랩까지 나왔어. 아, 고블린 벌룬. 야, 이거 홀 잡자마자 아, 이거 이거 아, 전차 투입한 건 좋았는데 지금 아, 홀 폭댐 독댐에 다 떨어졌고 벌룬을 나머지 있는 걸 넣어주지만 뒤쪽에 투석기가 있어서 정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았는데. 자, 스트러트 두 번째 공격 조합은 퀸힐라벌. 일곱 시 쪽에 퀸 넣고 여덟 시 쪽에 비행선 넣어가지고 속공방 그냥 정리합니다. 속공 그냥. 그냥 퀸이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게끔만 만들어주네요. 쿨한 비행선 투입. 이게 뭔가 쿨하다. 워든 석상은 못 잡았어. 월거라고 일렉트로 타이탄 나왔다. 독마법 깔아주면 뭐 충분히 쉽게 정리 가능하고요. 퀸이 유니콘 살려줬어. 얼굴이 때릴 뻔했네. 독수리 타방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안 들어가겠는데? 대포 잡고 박격포 잡고 금강 잡으면서 오른쪽으로 갈 건데 어, 월부로 벽을 뚫어줍니다. 그러면은 뭐 들어가서 독수리 타워도 잡아주면 되는 거고. 헤드헌터 넣어야지. 그렇지. 이게 지금 비행선을 썼기 때문에 퀸힐로 홀을 잡아야 됩니다. 아, 근데 저는 이거 비행선 초반에 써가지고 퀸힐로 홀방까지 가는 게 너무 무섭던데. <laughs> 자, 과연 갈 수 있을지. 자, 바바킹은 네 시 쪽에 넣어서 세 시 쪽을 정리하러 가고요. 퀸은 독수리 타워 잡고 계속 안으로 가면 돼. 여기 여기 월부가 벽 뚫어주겠네. 클랜성 장인의 집 쪽 월부 들어갑니다. 퀸 분노. 이렇게 들어가면은 퀸을 넣어줄 수는 있겠다. 비행선만 초반에 쓰면은. 또 바바킹 뒤에 로챔도 넣어서 안쪽에 투석기까지 로챔까지 정리하러 갑니다. 잘 들어왔어. 자, 그리고 이제 라벌 돌려요. 분노 깔아주고 해골 트랩 잡고 홀을 잡아내면 될 것 같고, 부적 써서 갑니다. 흰 홀 잡았고 모놀리스 쪽에 분노와 아이스를 써주면서 제거하고 센터 쪽 멀티도 한번 올려줍니다. 자, 퀸이 퀸을 잡아줬고요.
이렇게 가면은 가운데홀 뭐 괜찮네. 자, 퀸 스킬 써가지고 살았다 살았다. 자, 투석기를 잡아준다면 벌룬은 몇 개 없지만 충분히 완파를 들고 올 수 있습니다. 아, 잘한다. 통 슈퍼 라벌인가? 벌룬 다수 넣어주고 이제 비행선으로 홀쪽 정리하러 갑니다. 편 깔아주고 대포 분노 홀 잡으면서 뒤쪽에 있는 모놀리스하고 폭탄타워, 아이 마법타워 다 날라가면 좋겠는데 모놀리스는 안 날라갔지만 독마법타워 두 개는 잡아냈습니다. 통 슈퍼 파트 끝났고 이제 용 파트 해야 됩니다. 클랜성이 덜 나왔죠 지금? 아처만 나왔어요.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일단 아처퀸 투입해서 가고 있고, 여기 투석기방 열어서 퀸을 넣어줄 것 같습니다. 뭐 얼골이라던가 바바킹이라던가 다 투입을 해주지 않을까. 대포 잡으면은 퀸도 이제 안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바바킹은 해골 트랩을 잡고 있습니다. 피닉스를 많이 붙여. 피닉스 바바킹 좀 더 살아서 강타나 영웅을 잡으라는 그런 것 때문에 피닉스를 붙인 것 같고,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로챔까지 넣어서 아홉 시 쪽으로 가요. 헤드헌터 세 마리 줄줄이 소세지처럼 넣어주고 무적은 안 쓰고 갑니다. 일단 이제 여기서 무적 써서 헤드헌터 살려서 뒤쪽에 있는 로얄 챔피언 잡아내줄 걸로 보입니다. 얼른 조금 조금씩 또 넣어주고 있죠. 라바 도착하니까 넣어주고 있고요. 퀸이 지금 벽을 치고 있는데 모놀리스 솔직히 뭐 정리 안 돼도 되긴 하지. 자, 모놀리스 일단 한번 얼려줍니다. 그리고 위에 아처들이 있어서 아처들이 몸빵을 해주면은 퀸이 모놀리스를, 아, 모놀리스한테 타겟팅 됐어. 야, 운도 지지리도 없지. 자, 하지만 신속 깔아서 투석기방 정리하고 있고요. 아직 마법이 두 개나 있어. 이제 로체이 모놀리스 쪽으로 어, 스킬 써서 모놀리스 제거하고 아처타워 정리하고 대공포 정리하면서 방탄은 다 정리했어. 근데 이제 뭐 바바킹 얼려서 로챔으로 바바킹 벌룬과 함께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시간도 넉넉하고 충분히 완파될 것 같습니다. 자, 슈퍼 벌룬 넣어주면서 비행선 넣어줍니다. 통 슈퍼 하러 가네. 박격포 쪽에 떨어졌고요. 역시 독마법 타워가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제 수동 슈법을 안쪽까지 안 넣고 그냥 바깥쪽 라인만 정리해주고 있어. 어이구, 여기 지금 어? 일렉트로 타이탄 나오니까 아처를 넣어서 땡겨줍니다. 슈법이 녹으면 안되니까 땡겨줬고요. 자, 라인 정리 끝나고 이제 용파트 합니다.
르미. 르미가 기타를 좀 때려줄 것 같고, 이제 바바킹 넣어가지고 얼굴 몸빵 예티도 넣어주면서 로챔도 넣어줍니다. 모놀리스까지 정리하러 가는 거네. 아, 점프 마법이 있네. 어, 모놀리스가 디기 때린다. 디기. 해골 마법 어그로 끌었는데, 아, 로챔 때린다. 로챔! 아, 로챔 스킬 쓰자마자 죽겠다. 자, 바바킹 스킬 써서 이제 모놀리스 정리하러 갑니다. 점프가 있기 때문에 퀸 쪽에 점프를 깔아가지고 두 개 까네. 홀 잡으려는 설계로 보이는데 퀸이 지금 체력이 너무 없거든요? 큰일났다. 이거 일별 나올 수도 있겠다. 지금 스트러트가 앞서고 있는데, 자, 퀸 스킬 빠졌고요. 아래쪽 멀티임페는 잡았고, 자, 위쪽 멀티임페는 독마법타워 발동 때문에 공격, 아, 속도가 느려져서 못 잡았어. 피닉스가 잡아주나? 아, 못 잡았다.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아, 이거 워든 무적 써서 홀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일별 나오면은 모릅니다. 어, 이거 왜 안 넣냐? 너 뭐하냐? 아, 그냥 홀 쪽으로? <laughs> 그냥 홀 쪽으로 벌룬 넣어가지고 워든 넣어서 홀을 잡으러 갑니다. 어쩔 수 없어. 무조건 이별은 해야 되기 때문에 욕심 부리면 안 돼. 자, 무적 써주고요. 방출기 두 대가 밀고 있어. 토네이도 트랩! 야, 이거 큰일났다! 야, 이거, 이거 홀 잡아야 되는데? 와, 홀! 어, 다행히 벌룬이 위로 올라가서 홀을 제거해줍니다. 와, 이거 큰일 날 뻔했구만. 여섯 시 쪽에 퀸 넣어서 갑니다. 자, 대포 잡았고 대공포까지 슈벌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멀티임페를 정리하러 가네요. 킹선으로 분노도 깔아주고 안쪽에 있는 석궁까지 투석기까지 잡아주면 개이득인데, 자, 퀸 쪽에도 분노 깔아줍니다. 자, 투석기까지, 오, 야, 투석기까지 잡았어. 개이득. 근데 이 배치 아까 퀸워커스랑 할 때 나온 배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 일단 라바펍을 잡고 있습니다. 프리타워 쪽으로 퀸이 가면 되는 거고, 볼부 세 개나 있어. 계속 뚫어서 홀방으로 가겠다는 느낌인데 지금 바바킹 길정리 들어갑니다.
월부 풀어주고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멀티인 패방도 뚫고 옆쪽 홀방도, 아, 밖에서 터졌어. 자, 퀸이 이거 이거 홀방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한 칸밖에 안 열렸는데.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자, 로챔까지 넣어서 바바킹 뒤쪽으로 보내주고요. 이제 라벌도 돌아갑니다. 퀸 쪽에 분노 한 번 더 깔아줄 준비하거나 이제 아이스를 써야 돼. 분노 깔고 투석기 잡았고 홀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홀 한번 올려야 되겠다. 아, 투명 깔아줍니다. 힐러가 지금 죽을 동 살동하고 있어. 홀 잡았고 멀티임프 한 번 더 올려서 벌룬 추가 투입, 무적 써서 갑니다. 헤드헌터가 지금 바바킹을 때리고 있는데 로챔은 못 잡고 있어. 로챔이 로챔을 좀 잡아줘야 되겠다. 피닉스랑 같이. 자, 퀸은 지금 힐러가 간당간당하긴 한데 스킬 남아있기 때문에 죽을 것 같진 않고요. 자, 여기까지 왔으면은 뭐 완파죠. 지금 뭐 로챔 여기서 대공포 잡고 스킬 써도 안 써도 완파 될 것 같습니다. 오, 동점을 만들어주는 클래식 챔스 브라질 다섯 시 쪽에 워이랍니다. 해골 마법 하나는 모놀리스 쪽에 어그로 끌지 않을까 싶고, 일단 투석기방을 좀 더 크게 열어줍니다. 쪽방으로 들어갈라나 봐요. 열 시 쪽에 벌룬 넣어서 아처 타워를 잘라줍니다. 이거는 요 사이 길로, 요 사이 길로 바바킹을 사이드 쪽으로 넣어주려는 그런 설계인 것 같습니다. 워드는 저 대포 잡으면 이제 길 정리 다 하는 건데, 당연히 너무 열심히 고치고 있어서 제거하는데 시간이 조금 끌렸지만 잡아내고 이제 퀸 투입해서 갑니다. 얼굴 몸빵 일타 투입, 바바킹 역시나 사이드 쪽 투입했고요. 나머지 이제 슈퍼볼로 투석기방으로 들어갑니다. 점프 태워서 홀방으로 가겠다는 거고요. 자, 바바킹은 여기 사이길로 들어가 줄 것 같습니다. 공 체크 벌룬도 넣어주고 올려주고 분노 깔아서 무적습니다.
한 번 더 올려주고, 자, 한 번 더 올려주고 <laughs> 계속 올려줍니다. 자, 홀은 잡아냈고요. 모놀리스도 잡았고 투명마법 타워도 잡아냈습니다. 이제 로챔까지 넣어가지고 열한 시 쪽으로 투입을 하고요. 센터 쪽에 있는 지금 슈퍼볼로는 다 터졌거든요. 아처퀸 스킬 써서 바바킹 잡고 아처퀸 잡고 멀티인페는 정리해줄 것 같은데, 자, 과연 투석기까지 정리할 수 있을까요? 자, 퀸이 투석기 타겟팅해서 투석기를 잡아내줄 것 같고요. 아직 로챔 스킬 있다. 디기도 살아있어서 디기 체력이 또 거의 풀피야. 시즈 훈련소에서 지금 발키리가 나온 걸로 보이거든요. 발키리가 또 사이드라인을 잘 정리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로챔 스킬 써가지고 방타 정리하고 또 방타 마비시키면서 렐름이까지 넣어주면 약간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퀸도 벽을 치고 나왔습니다. 어, 스트러트 또 완파 들고 오면서 한 개 차이로 다시 앞서 나갑니다. 세 시 위쪽에 또 퀸 넣어주고요. 월브로 벽을 좀 더 크게 열러갑니다. 아처퀸을 멀티방으로 넣어줄 것 같은데 힐러를 세 시 쪽으로 넣어줬죠. 멀티인페한테 걸리면 안되기 때문에 분노 깔아주고 계속 검콩 체크. 검콩 하나 나왔고 바바킹은 투석기방에 잘 들어갔습니다. 로얄 챔피언까지 잡아야 되는데 헤드헌터까지 나와가지고 정리 안 되겠는데? 투석기까지. 어? 어? 바바킹 죽었다. 자, 투석기 정리 못했어요. 자, 워던 석상 잡고 장인의 집 잡고 이제 라바랑 싸우면 될 것 같고, 독마법 없네. 그럼 미니언을 좀 넣어야 되겠다. 아처라던가 미니언 넣어줍니다. 퀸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뭐 힐러가 다칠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저 투석기 안 날아간 게 좀 그러네. 독마법타가 독 던졌고, 자, 로챔 투입해서 여섯 시 멀티방 정리하러 갑니다. 이제 바바킹 만나기 때문에 헤드헌터 넣어서 잡아주면 되고요. 월부 두 개 있거든요. 월부는 여기 마법타워 쪽 벽 뚫어서 진행을 하겠다는 걸로 보이는데 로챔 스킬 빠졌고 멀티방은 정리해줄 것 같습니다. 피닉스도 붙어있어서 정리 가능하고요.
자, 이제 월부 들어갑니다. 마법타워 쪽으로 한 마리 더 들어가고요. 자, 뚫었고 돌풍선을 투석기 쪽으로 넣어주고 월부가 투석기방까지 뚫어줬습니다. 싱글까지 정리하러 갈 수 있는 지금 퀸 위치고요. 자, 퀸이 퀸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한시 방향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자, 퀸이 퀸 잡았고 싱글 올려야 되겠다. 홀하고 같이 싱글! 아, 아, 자, 스킬을 써서 일단은 버티고요. 싱글도 잡아내줄 걸로 보입니다. 자, 홀 한번 올려주고 벌룬 계속 넣어주면 계속 넣어주면서 홀 계속 올리면서 갑니다. 한 번 더 올려라. 한 번 더 올리고 분노 깔고 무적! 써주면은 아홉 시 쪽 방타 정리 가능하고요. 퀸도 이제 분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살아났어, 살아났어. 지금 시간이 이십 초밖에 없는데 아, 이거 시간 될라나? 돌풍선을 터트려 그냥. 어. 자, 남은 시간 십일 초, 십 초, 구 초, 팔 초. 벌룬 여기서 갈라져야 돼. 오 초 갈라졌어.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완파 안되고 구십칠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번개 일렉트로 타이탄 조합입니다. 힐러가 여섯 마리나 있어요. 자, 벌룬으로 일단은 마법 타워를 끊어주고 자이언트 몸빵, 법사, 도둑 고블린 정리하고 워일을 하는 게 아니고 퀸이를 합니다. 대공포 잡고 힐러를 넣어줄 것 같고요. 뭐야, 그러면 퀸힐 따로 일렉트로 타이탄 따로 가는 거야? 지금 힐러를 다섯 마리만 넣어줬습니다. 다섯 마리. 그리고 워든까지 넣어주네요. 뭐지? 자, 검콩 체크하고 퀸 분노. 자, 검콩 체크됐고. 자, 동마뱀을 달고 왔죠 지금? 동마뱀은 죽었는데 약간의 도움을 준 것 같고요. <laughs> 월부 두 기 있어. 월부 들어갑니다. 월부가 근데 저기 벽을 뚫으면 안 되는데. 풀방을 뚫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자, 토네 트랩 나왔고 육 번 겔진 써가지고 모놀리스를 제거했고, 자, 분노 깔고 진행하는데 지금 힐러가 아처킬한테 다 안 붙어 있습니다. 지금 지상석궁이 워든을 때리고 있어서 아, 워든 스킬에다가 퀸 스킬도 다 빠졌고 일렉트로 타이탄 넣어주면서 힐러 한 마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가요. 아, 근데 이거 이거 안 날라갔네? 마법타워? 어이, 큰일났다. 도둑 고블린 열 마리에 고블린 스무 마리면 잡을 수는 있긴 해. 미니언을 넣어놨네? 아, 이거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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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잡았다. 자, 다행히 홀은 잡아냈고 지금 이제 퀸하고 일렉트로 타이탄 만나가지고 한 바퀴 돌면 되는데 퀸은 또 벽을 쳐야 되고요. 일단 바바킹 스킬 써서 사이드 쪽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로챔도 그러면 이제 한 시 방향이라던가 열두 시 방향으로 넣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남은 시간은 일 분가량. 자, 벌룬은 여기다가 왜 넣었냐. 자기네 집 정리하러 가고. 일타가 근데 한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시간이 안 되겠다. 벽도 막혀있는 곳이 있고, 로챔은 투석기 쪽으로 넣어주네요. 월부가 또 들어갑니다. 아, 로챔 스킬 벌써 빠졌고 핀 스킬도 없기 때문에 이거는 완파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도 뭐 이별은 했기 때문에 트로트가 클래시 챔스를 꺾고 결승 진출 확정 짓습니다.